일주일에 두 번 승마 훈련을 위해 아이들이 찾아오는데요. 승마 선수를 꿈꾸는 유소년 선수들입니다.
오늘 말을 세 마리를 매가지고 세연이랑 혜림이 얼룩이 타고 혜원이랑 주황이가 모란이 탈게.
이곳에서 훈련한 유소년 선수들은 전국 대회에서 준우승의 쾌거를 이루기도 했는데요. 현재 일곱 명의 선수들이 동진 씨의 지도하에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훈련은 마방에 들어서면서 시작되는데요.
각자 자기 말 가서 데리고 와. 어. 말 잡을 때 항상 조심하고 둘이 같이 도와서 천천히. 음.
얘 손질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털이 많아요.
이 과정은 말의 일상적인 행동을 관찰하고 말과 친해지는 훈련 과정의 한 부분입니다.
모란이가 첫 번째 들게. 얼룩이가 두 번째. 얘들아, 여기 안장 올리는 부분이랑 요 밑에 복대 닿는 부분은 네. 특히 잘 솔지 좀 해줘야 돼. 네. 이게 돌이나 뭐 이런 모래 같은 이끼가 껴있으면 장비랑 살이랑 부대껴가지고 상처가 날 수도 있으니까 알지? 음.
장비를 다루는 것도 선수가 직접 합니다.
여기 제킹이 지금 삐뚤어졌잖아. 가운데 손을 똑바로 잡아서 기갑 있는 부분을 들어서. 얘들아 가자. 어, 얼룩이 따라 나오고 마지막에 모란이 가자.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을 만들어주고 싶어 시작한 체험은 동진 씨가 함께하면서 선수 육성을 위한 훈련장이 되었습니다.
혜림이가 먼저 타자. 혜림이가 먼저 타고 모란이는 주황이가 먼저 타고 복대들 다 확인하고. 음, 주황이 한번 준비하고 올라가 보자. 음, 등자 똑바로 맞췄니? 네. 그렇지. 채찍 아예 들고 올라가자. 출발해보자.
주황이는 초등학교 시절 이곳에서 승마를 시작한 경력 육 년차 유소년 선수인데요. 이천십구 년에는 장애물 경기에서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일이야 저게? 오케이, 턴 좋았다. 심플 체인지야. 속보로 떨궜다가 우구보 바로 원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원. 점핑 때 들어가지 말고 원을 그려보자 한번. 오케이. 아, 좋다 좋다. 좋아. 아까처럼 노란색 그대로 똑같이 들어올 건데 좀만 더 집중해서 확실하게 앉아서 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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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고. 아, 지금은 말이 들어오려는 마음은 너무 좋은데 조금 너무 달려와. 조금 천천히 차분하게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한 번만 더 앉아서. 그렇지. 칭찬 한번 해주고. 어.
이렇게 이제 쓰담쓰담 해줘.
승마는 말과의 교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 쓰담쓰담 많이 해줘. 어. 주황이도 아주 잘했고 얼룩이도 칭찬 많이 해주고 마무리 운동하자 우리. 아, 너무 잘했다 주황아. 항상 이렇게 자신감 가지고. 어, 어, 너무 멋있었어. 응.